안녕하세요. 마라톤 달리기 26년차 작년 제마에서 3시간 17분 37초를 달린 진병환입니다. 오늘은 제마 B-3일 한강으로 조깅을 나왔습니다. 이제 훈련량이 부족했더라도 긴 거리 달리지 마시고 컨디션 조절해야 될 그런 시간입니다. 훈련은 잘 하셨습니까? 아무리 훈련을 해도 늘 부족하다고 느끼는 게 대회일이 가까우면 느끼는 마음 같습니다. 제마는 월드컵 경기장 앞에서 출발을 하는데 10km하고 풀코스가 다 그곳에 집결을 하니까 아침에 말이 인파로 몰립니다. 특히 지하철 이용 시에 사람이 꽉꽉 차니까 조금 일찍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리다 보니까 화장실 이용이 원활치 않습니다. 화장실은 한 정거장 전인 마포구청역도 이용자가 많습니다. 두 정거장 전인 망원역에서 내려가시고 좀 볼일 보시고 대회장으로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회장에 오시면 워밍업을 하셔야 되는데 워밍업 할 수 있는 장소로는 2번 출구에서 조금만 나가시면 불광천도 달리기 좋습니다. 아침에 불광천에서 워밍업을 하시든지 아니면 평화의 공원 난지연못 건너편도 달리기 좋습니다. 그것도 사람이 그렇게 많이 붐비지 않고 또 주변에 화장실이 3, 4개소 있습니다. 공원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어 그것도 좋습니다. 불광천이나 난지연못 건너편 거기서 워밍업을 하셔도 좋습니다. 제마 코스는 해마다 코스 변경이 있었습니다. 올해도 또한 코스 변경이 있습니다. 크게 네 군데가 변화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변경된 코스는 예전에는 충정로역 2호선에서 시청역으로 가서 청계천에서 리을자를 돌고 종로로 나갔는데, 이번에는 충정로에서 5호선 쪽으로 직진하여 서대문 사거리, 강북 삼성병원, 그리고 광화문으로 이어져서 종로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로 변경된 곳은 군자역에서 어린이 대공원에서 좁은 길을 돌아 잠실 대교를 넘었는데, 올해는 군자역에서 좌회전하지 않고 직진해서 건대 입구로 하여 잠실대교를 넘습니다. 세 번째로 변경된 곳은 탄천 1교를 넘어서 바로 유턴해서 동부 간선도로를 타던 게 이번에는 학여울까지 더 길게 갔다가 학여울역에서 유턴해서 돌아옵니다. 거기서 길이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변경된 곳이 골인 지점이 작년보다 당겨졌다는 겁니다. 몽촌토성역에서 한성 백제역 앞으로 당겨졌습니다. 작년에 마지막으로 스퍼트한 구간이 올해는 없어졌습니다. 이 부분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전체적인 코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암 운동장 앞을 출발하게 되면 바로 마포구청역을 지나서 합정사거리로 이어집니다. 초보 구간인데 이 구간은 은근히 내리막길입니다. 초반 오버페이스 하기 딱 좋은 구간입니다. 출발할 때 바로 우측으로 꺾어지면서 약간 병목 현상이 생깁니다. 기록에 도전하신 분들은 이곳에서 약간 병목 현상이 있다는 것을 감안하시고 출발 자리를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합정역에서 양화대교로 가는 길은 도로가 넓어 참 좋습니다. 양화대교 북단이 3km 지점이 됩니다. 이때부터 몸이 서서히 풀리고 달리기가 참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 하나 또 복병이 있습니다. 여기서 좌회전하면서 갑자기 도로가 좁아집니다. A그룹 같은 경우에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작년에 제가 B그룹에 달렸는데도 이곳에서 약간 병목 현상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마 CD 그룹 쪽에서는 더 병목이 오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그리고 여의도 들어가는 6km쯤에도 커브길에서 도로가 좁아서 약간 병목 현상이 생깁니다. 기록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도 약간 생각하시고, 왼쪽에 KBS, 오른쪽에 여의도 공원을 두고 달리다 보면 여의도를 빠져나가고 두 번째 다리인 마포대교를 건넙니다. 마포대교를 건너면 약간 내리막이 있으면서 공덕사거리로 접어듭니다. 공덕사거리부터 애오개까지는 힐업 구간입니다. 길이는 좀 길지만 은근히 계속 올라가는 구간으로 JTBC 마라톤에서 아마 최고로 고도를 높이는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초반이라서 체력이 있다고 페이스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그런 곳입니다. 애오개 고개를 넘으면 작년에는 약간 우틀해서 시청 쪽으로 달렸지만 올해는 코스가 약간 변경이 되었습니다. 바로 쭉 직진해서 서대문 사거리로 길은 이어집니다. 서대문 사거리에서 직진하시면 광화문 사거리가 나옵니다. 여기서 동화 코스와 똑같이 종로 거리를 달리게 됩니다. 종로 1가에서 5가를 달리고 동대문 흰지문을 지납니다. 신살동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군자교로 향합니다. 군자교 가는 길에는 신답 지하차도가 있습니다. 이 구간에 hill up down이 있죠. 많은 주자들이 여기서 함성을 지르는 그런 구간입니다. 군자역 사거리에서 직진하다가 작년에는 어린이 대공원 방향으로 좌회전했는데 올해는 건대입구역 쪽으로 직진하게 됩니다. 어린이 대공원 쪽의 길은 좀 좁은 길인데 여기는 대로를 달리게 되어 조금 지루함도 있을 수 있습니다. 좌회전해서 잠실대교를 건너게 됩니다. 여기가 성산대교 아래인데 저 건너편에 보이는 월드컵 경기장이 3일 후에 출발하게 될.
출발지가 되겠습니다. 잠실대교를 건너면 잠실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꺾어 가지고 잠실 운동장으로 가게 됩니다. 잠실 운동장 가는 게 서울 동아 같으면 이곳이 피니시가 되겠지만 이번에는 여기서부터 이제 서서히 마라톤의 한계를 느끼는 지점이 다가옵니다. 탄천 1교 작은 오르막을 또 만나게 되고 탄천 1교를 지나면 학여울까지 이어집니다. 36km 지점을 지납니다. 다시 유턴해서 돌아오면 탄천 1교 끝단에서 동부 간선도로를 달리다 보면 탄천교까지 그 넓은 대로를 달리게 됩니다. 이때가 상당히 지루하게 느껴질 겁니다. 35km 이후는 마라톤의 벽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마라톤의 가장 힘든 구간이 탄천 1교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때 탈진도 올 수 있고 다리에 쥐도 날 수 있습니다. 그 마라톤 벽을 잘 통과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훈련이 필요한데 당장 내일 모레 대회니까 혹시 훈련이 부족하다고 생각되시면 페이스를 미리 조절해서 달리는 게 좋습니다. 35km 이후에 그 마라톤에서 말하는 마의 구간을 달릴 때는 심박수가 높아집니다. 심박수가 높아져서 허기도 지고 다리에 쥐도 옵니다. 어쨌든 미리 오버페이스 하지 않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JTBC는 35km 이후에 오르막이 많다는 걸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탄교에 오게 되면 39km를 통과하게 됩니다. JTBC에서 제일 힘든 게 30km 이후 달리기입니다. 여기서 지하차도로 접어듭니다. 가락 지하차도는 접어들 때는 내리막이지만 바로 오르막을 치고 올라갑니다. 여기부터 오르막이 시작입니다. 39km부터 풀코스 끝날 때까지 오르막길이 이어지는데 오금 사거리와 올림픽공원 사거리 이곳을 올라야 합니다. 올림픽공원 사거리를 지나면 바로 왼쪽으로 꺾으면 골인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후반부에서는 오르막을 달리다가 피니시에 도달하게 됩니다. 작년에는 이곳에서 내리막을 달릴 수 있는 그런 거리가 있었는데 올해는 없습니다. 저도 작년에 이 구간에서 구간 기록이 제일 늦었습니다. 체력을 잘 아끼시고 언덕을 많이 뛰신 분들은 잘 극복하겠지만 언덕 훈련이 충분하지 않은 분은 후반 오르막을 반드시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목표하는 기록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회날 지금 기상 예보는 9도에서 10도, 11도 정도로 아침하고 한낮하고 기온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마라톤 하기에 최적의 기온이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은 그리 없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세계다리, 양화대교, 마포대교, 잠실대교 건널 때 바람이 없길 바랍니다. 출발 전에 저는 커피를 한 잔씩 마십니다. 카페인이 달리기에 많이 도움이 된다는 그런 학설이 있더라고요. 미리 커피 한 잔 마시고 즐겁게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제마 코스는 후반에 언덕이 있어 힘든다는 지형을 갖다가 생각하시고 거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제마는 가을 마지막 메이저 대회입니다. 오늘 위해서 그 더운 여름에도 뻘뻘 땀을 흘리면서 노력했던 결과가 이번 제마에서 꼭 기록으로 나타나기를 기원합니다. 꼭 완주를 기원합니다.